감사합니다. 실전사주풀이 팔자의 핵심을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명은 곤명입니다. 경술년, 을유월, 을미일, 경진시. 팔자 분석의 핵심은 그 팔자의 구성 상태를 확실하게 읽어서 길신과 흉신을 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방향은 길하고 어느 방향은 흉하고 요것이 정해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쉽게 정하기 어려운 사주도 있습니다. 뭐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뒤죽박죽 되어 있는 또 경우도 있지만 또 그래도 뭐 어떤 하다못해 뭐 동서남북 중에서 어느 방향이 그래도 운이 와야 뭐 좋다, 또 어느 방향은 극히 뭐 힘들다, 어느 방향은 그저 그렇다, 이런 정도라도 일단은 구분이 돼야지만이 운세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운세. 우리가 팔자를 보는데 운세를 읽어주지 못하면은 그 또한 참 아무런 팔자 공부는 뭐 헛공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근본명 내에서 길한 인자와 흉한 인자가 어디 있는가를 살펴보고, 그래서 그것을 어느 운에 오는지, 또 세운에는 언제 오는지, 대운은 언제 오는지, 그것이 아마 핵심이라고 봅니다. 시작이자 끝이다. 이렇게 읽어드리면 됩니다. 자, 참고로 이 운명을 한번 봅시다. 이 운명 같은 경우는 운명의 구조를 이제 살펴보니까 을목이 중추에 완전히 음력 8월 유달에 태어났고, 한마디로 이제 십신으로는 편관절이죠. 그런 상태에서 연간의 경금이 투간되고 시간의 경금이 투간된 상태, 또 거기다가 지지에서는 금왕절인데 온통 토가 지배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진토는 생금하기에 딱 좋은 토죠. 섭토이기 때문에. 여기서 술토와 미토가 좋더라서 이제 뭔가 나한테 좀 쓸모가 있는데, 또 특히 술토 같은 경우는 뭐 춘하절이 같으면 완전히 그것도 뭔가 화기를 품은 그냥 정화를 품은 조토로서 그냥 읽어주면 되는데, 또 술토도 추동절의 술토는 또 거기에 술 중에 신금이 살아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렇게 유금 옆에 첩신에서 뭐 유술 방합을 형성하니까 술토도 솔직히 말해서 술토의 정화도 좀 기분 좋게 내가 끌어다가 쓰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첩신에 있는 나는 오로지 미중의 정화와 을목, 비견과 식신, 또 진중에 또 진도 생금도 하지만 또 을목한테도 또 뭔가 그 뿌리가 됩니다. 을목과 계수가 숨어 있으니까, 암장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운명은 그냥 일반 논으로 보면은 신약한 을목이 너무 강한 어떤 관성의 세력 앞에 좀 무력해졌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데, 우리가 생극제화나 형충회합의 원리를 좀 쫓아서 또 사주를 읽어보다 보니 흔히 말해서 정격이 아닌 종격의 종류 중에서도 또 화격의 종격이 있죠. 일간이 지극히 약하고 약할 적에는 뭔가 타관과 그것이 관이 됐든 재가 됐든 합을 하면서 그 화돼 버린다고 하죠. 그래서 이 사주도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을목은 뭐 별것도 없이 을경 합해서 그냥 날아가는 거, 이거는 금으로 변해가고 뭐 그냥 따라가게 되죠. 대세는 거역할 수 없으니까 합금되고. 이제 문제는 이 본체, 이 을목 일간이 시간의 경금과도 또 을경 합하면서 또 아무래도 그 세력을 벗어나기는 어려워 보이고, 또 우리가 사령신이 또 편관이니까. 그래서 종격론자들은 이 명을 말 그대로 종관명이라고 합니다. 을경합하고 을경합해서 종관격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나 종격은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또 명조는 아닙니다. 비슷한 어설픈 가종이나 뭐 이런 가종도 종이니까, 가종도 분명히 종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격과 종격 사이에 이렇게 애매한 경우도 더러 사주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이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면은 완전히 정반대의 결과를 내놓게 되는데, 이런 명조도 역시 이 명조가 화격의 종격이냐 아니면 정격이냐를 구분하려면은 또 임상 경험이 좀 많아야지 가능합니다. 물론 또 임상 경험이 많지 않더라도 또 나름대로 아주 어떤 심도 있게 이론을 공부한 사람은 또 쉽게 판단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뭐 양간은 기에 종하고 음간은 쇠에 종한다고, 그래서 음간 같은 경우가 여차하면은 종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논리가 있지, 적천수 논리가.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간이 더 끈끈하고 끈질기고 어떤 그 뭔가 또 이 위기에서도 살아남는 그런 강인한 면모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바위 위에서도 그 어떤 절벽 바위 틈에서도 살고 있는 어떤 소나무를 보던 또 다른 초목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데 많이 비유를 하고 하는데 음간이라고 쉽게 종한다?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 우리가 임상을 오래 해본 결과. 그래서 이 명조도 흔히 말해서 얼경합금 얼경합금해서 금화되었다. 금왕절이라서 토생금 토생금 온통 뭐 나의 솔직히 말해서 제대로 된 뿌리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실체적으로 이 사주는 종격은 안 됩니다. 일주가 을미, 미중의 정, 얼, 진중의 얼개, 술중의 정화는 금국을, 서방 금국을, 신유술 방 금국을 따라가는 바람에 취용 가치가 좀 아주 미약하다고 뭐 치부하더라도 요쪽에서 요거는 뭐 이렇게 가볍게 요거는 뭐 편관 위에 앉아 을목은 비견은 내가 뭐 아무런 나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그저 쟁합을 일으키는 경금 하나를 그냥 잡아주고 놀아주고 좀 이렇게 뭔가 조금 흐리게 합을 하여서 뭐 탐합을, 경금 입장에서 탐합을 하는 바람에 쟁합을 좀 자제시켜주는 뭐 그런 어떤 또 뭐 총알바지 희생양 역할을 좀 해준다는 그런 또 모양새는 있죠. 어찌됐든 이 운명은 우리가 종격으로 치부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래서 정격에 어딘가 모르게 좀 고독한 운명이다 이렇게 평가하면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고독하다고 하는 이유는 문인은 정관을 확실하게 대두시켜서 멀쩡하고, 그러다 보면 이 운명도 이 강한 정관의 어떤 그런 그늘이나 테두리에서 심리적으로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삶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관을 아름답게 사용하려면 일간이 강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태에서 정관의 어떤 그늘에서 안주해야 되는 어떤 알 수 없는 내면적인 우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셔도 됩니다.
천상 기댈 것은 이제 운에서 어떤 운이 오나 운로가 어떠냐 여기에 의존해야 되는데 이따 보겠지만 운로도 그렇게 신통하지는 않습니다. 거기다가 초년 같은 경우 갑신대운이 왔죠. 물론 갑목 같은 경우는 뭐 을목 입장에서 좀 심약하면 덕나계갑의 그런 어떤 조금의 뭐 보조 역할도 될 수 있다 하지만은 또 신의 뿌리를 박았으니 절지에 앉아서 또 대운은 지지가 더 힘이 강하니까 지지의 환경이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저 신대운이니까 신유술로 또 더 그나마 또 강한 관성에 완전히 방합구까지 짜주어버리니까 초년에는 뭔가 자기의 어떤 신상의 고난과 역경이 또 있을 거라고는 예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그럴 수밖에 없는 시절이 있을 것이다. 단 1대운이라서 뭐 11세, 12세니까 초등학교 시절 정도까지는 그렇겠다. 그리고 이제 미대운으로 넘어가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뭔가 좀 뭐 계수 같은 경우 여기에 뭐 큰 도움은 안 됩니다. 추절에 중추절 어떤 만추 이 유달매도 완전 가을이 무르익었으니까 추석절이니까 만추죠. 만추절에 뭐 을목이 뭐 비구름 물을 가져와서 뭐 금으로부터 뭐 우리가 해방이 되고 이런 거 관인상생을 이끌어내고 이런 게 쉽지 않습니다. 이 추동원에는 미중의 정화, 술중의 정화, 어떤 뭐 비경까지는 쓰지만도 일단 병정화를 희용한다 이렇게 단정을 지어도 됩니다. 그러나 형식적으로는 그래도 뭐 수가 오면은 또 뭐 금이 나를 좀 압박하는데 또 수가 조금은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무늬만 뭐 그냥 인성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미중에 또 정을이 조금 더 나한테는 <clears throat> 뭐 위기 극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임오대운 같은 경우가 조금 그래도 자기 삶을 찾을 수 있는 계기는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강한 관성의 어떤 보이지 않는 압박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는 계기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정답입니다. 단 문제는 이러한 명조가 보통 이런 관성이 일찍 자리를 잡고 있고 또 뒤에도 관성이 있지만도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찍 결혼하는 경우가 거의 비일비재합니다. 뭔가 좀 깨달음을 얻고 꿈을 깬 사람들만이 결혼을 일찍 하지 않고 현명한 미루고 미루고 해서 늦은 만혼을 하게 되면 좀 나은데, 그나마 대개 흐름에 쫓아서 환경의 흐름에 연루되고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게 또 우리의 어떤 인생이고 또 자연의 생명체의 현상이기 때문에 일찍 결혼을 할 확률이 10중 8, 9죠. 그래서 이렇게 일찍 결혼하게 되면 이제 이 시기에는 내 권리를 좀 찾을 수 있는 을목이 확실한 식신 상관의 어떤 기운을 얻어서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는 만들 수 있다. 벗어날 수 있는 계기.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명분은 좋아도 일찍 결혼하게 되면 이혼해야 되고 벗어나야 되고, 벗어난다는 것은 이혼이라는 얘기인데 그게 좋을 게 뭐 있습니다? 없습니다. 좋을 게 없습니다. 또 묘하게 식신이 구제지신이라서 미중의 정화, 술중의 정화, 식신이 또 나한테는 희용하는 어떤 필용하는 그런 어떤 존재감이라서 자식을 또 두고 있다 하면 더더욱 더 힘들 것이다. 그러나 아무래도 인생 운명에서 배우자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언덕에, 정신적인 언덕이나 물질적인 언덕에 안주할 수 있는 혜택은 너무나 부족하다. 자기 스스로 죄를 취득해서 내 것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여력은 그나마 있지만 어찌됐든 그런 대세는 벗어날 수는 없다. 그렇다고 종격이 되었으면 아주 좋으련만 종도 되지 않은 그런 어떤 안타까운 을목의 신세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정관을 내놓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인물의 인격적인 어떤 윤리 도덕성은 분명히 남으로부터 어떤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인격자라는 것은 우리가 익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당사자의 내면의 세계는 온통 관살의 어떤 그런 통제 속에서 그러한 부담감 속에서 뭔가 살아야 되는 그러한 어떤 비애가 있다라는 것도 알아야 된다. 유일한 희망은 식신상관 자녀에 대한 어떤 희망을 가지고 위기를 극복해야 됩니다. 여기 신사대운도 역시 대단히 나쁩니다. 사오미는 대체로 좋으나 신사는 묘하게 또 사령신이 유라서 사유합금을 하는 그런 어떤 모양새가 나타나기 때문에 사화의 본질은 그냥 소멸되는 현상. 그렇다고 뭐 100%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운의 흐름은 사오미 남방운인데 사화 시절에는 신사에는 편관, 쓸데없는 편관도 들어오면서 사화가 사유합금의 어떤 그런 모양을 많이 어떤 드러내고 때문에 그렇다. 그렇다고 또 경진대운이 오면은 경진대운은 뭐 여기 이미 정관의 세력이 너무 강하게 돼 있어서 관의 세력이 돼 있어서 면역은 돼 있겠지만 이 또한 명분은 허울은 있으나 현실적으로 뭐 자기가 자유롭고 뭔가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 있는 운과는 거리가 아주 멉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또 새로운 어떤 동반자를 만나거나 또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한들 그 의미는 없습니다. 비로소 51세 이후 기묘대운 들어와서 그나마 진전한 녹근, 진전한 을목의 뿌리를 얻음으로 인해서 자기가 삶의 가치를 뭔가 좀 더 자아실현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계기가 일대운이니까 52세부터 61세 무인대운까지 이런 것들이 아마 인생에서는 이제 인생 후반에 말년 초에 인생 후반에 51세 이후면 뭐 인생 중년의 후반이지 뭐 말년은 아니죠. 기묘대운까지는. 그 다음에 무인대운이 이제 말년 초에 접어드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뭔가 그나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내면의 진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삶의 가치를 찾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명조를 가지고 나온 것은 실명입니다. 이것을 어설프게 우리가 종격병에 걸린 사람들은 바로 종화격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구조가 그러니까. 그러나 실체는 정격의 관성의 압박에서 좀 힘들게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비애가 있는 을목의 어떤 인물을 오늘 예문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